자, 얘들아 강의 시작하자. 오늘 드디어 중학교 기적의 중학연산 1A 끝나고 1B 첫 시간이야. 자, 오늘 할 큰 대단원 제목은 문자와 식이야. 자, 이 단원의 키워드 한번 살펴보자. 문자를 사용하는 거. 보통은 초등학교 때 수학을 풀 때 숫자만 가지고 이야기했었지? 자, 그런데 이제 중고등학교로 올라가려면 대수식, 수학을 대신해서 문자를 이용해서 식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을 배우는 거지. 한 차원 더 높아지는 거야, 너희의 수준이. 자, 그 다음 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한대. 뭐 신기하지? 초등학교 때는 알려주진 않았지만 중학교 때는 봐봐. 5 곱하기 x 이렇게 돼 있으면 x라는 건 우리가 모르는 삐리리를 네모칸 대신 중학교 때 있어 보이게 x로 표현했잖아. 그런데 숫자와 문자가 이렇게 곱해지면 이 곱셈을 생략하고 붙여가지고 5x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해. 신기하죠? 그러면 이제 문자 앞에 이렇게 숫자가 바로 붙어 나오면 이 말이 아, x에 5를 곱했구나 하는 걸 너희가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5 나누기 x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이 나눗셈을 또 생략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가르쳐 놨었어. 나눗셈은 분수하고 같은 의미야 그랬죠. 이 나눗셈 보고 분수로 고치려면 쌤이 나누기 기호 뒤에 있는 걸 어디로? 분모로, 앞에 있는 걸 분자로 이렇게 넣으면 똑같은 얘기다 그랬지? 왜? 분수의 의미가 분자를 분모로 나누라는 얘기니까. 자, 이렇게 분수로 표현함으로써 나누기 기호도 생략하는 걸 배울 거야. 그리고 식의 값, 다항식, 단항식, 1차식, 동류항, 1차식의 계산, 이런 용어들을 새로이 배울 거예요. 자, 12쪽 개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제목 문자와 식. 자, 문자의 사용. 복잡한 세계를 정돈된 식으로 표현하자 그랬어. 자, 무슨 말인가 한번 읽어볼게. 우리 반 친구들이 다 같이 분식을 사 먹었어요. 떡볶이는 15인분, 와우. 라면은 10그릇을 시켜서 나누어 먹었어요. 떡볶이는 1인분에 4,000원이었는데 분식집에 낸 돈은 모두 11만 원이었어요. 나는 라면을 먹었는데 라면은 한 그릇에 얼마였던 걸까요? 자, 이 문제를 읽고 우리가 수식을 세워봐야 돼.
라면 한 그릇을 가격을 물어봤지? 그러면 얘를 x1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떡볶이는 15인분 먹었는데 떡볶이 1인분이 4,000원이야. 그러면 떡볶이 가격은 우리가 이미 알겠죠? 떡볶이 가격 4,000원 곱하기 15 한 거에다가 더하기 라면은 10그릇인데 하나당 x1이야. 그러면 10 곱하기 x, 얘네들 둘이를 더한 것이 얼마가 되더라? 11만 원이 되더라 하고 식을 이렇게 세워서 풀어볼 거야. 자, 그러면 15에다 4 곱하면 60에다 6만 원이네. 10 곱하기 x가 11만 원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면 봐봐. 6만 원에 얘들아 얼마 더 했겠어? 5만 원 더 했겠죠. 그래야 11만 원 나오지. 자, 그러면 내가 알아낸 사실은 10 곱하기 x가 얼마다? 5만 원이다. 그러면 한 그릇 얼마겠어? 10그릇이 5만 원이니까 한 그릇 x는 몇천 원? 5천 원 하고 풀어내는 거야. 이렇게 차분하게. 자, 여기 봐보자. 연두색. 모르는 걸 문자로 나타내면 식이 간단해지지. 초등학교 때 배웠던 어떤 수 문제 기억하죠? 모르는 걸 이렇게 네모로 삐리리로 썼잖아. 이제 중학교 와서는 그 삐리리 대신 있어 보이게 문자 X로 나타낼 거예요. 자, 여기 밑에 재밌는 읽을 거리가 있어. 자, X파일, X맨, 용의자 X의 헌신. 모르는 건 X. 자, 왜 숨겨진 비밀 파일을 X파일, X맨 이렇게 X를 쓰는가 한번 봐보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지수 X는 1637년에 데카르트 기하학의 미지수를 X로 표시하면서 시작됩니다. 17세기 프랑스 철학자 데카르트가 완성한 논문을 맡기러 인쇄소에 갔을 때 당시 논문에는 아직 정확히 모르는 수를 문자로 적어 놓았었어요. 이것을 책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인쇄소 활자 중 가장 많이 남아 있었던 X로 표시하게 된 것이었죠. 그때부터 수학에서는 모르는 수를 X로 표시하게 되었답니다. 자, 간단한 식으로 나타내기 한번 봅시다. 자, 문자가 있는 식을 정리하는 5가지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 그 원칙 5가지 한번 눈으로 훑어보자. 뭐뭐 있나 봐봐 얘들아. 첫 번째, 이거 x는 아니고 뭐야? 곱셈 기호야. 곱셈은 생략한다라는 거. 그리고 수를 먼저 쓴다. 그리고 거듭제곱을 이용한다. 그리고 나누기는 곱셈으로 바꿀 거다. 그리고 알파벳 순서로 정리할 거다. 요 5개 성질 기억해야 돼. 첫 번째 성질부터 선생님 설명하도록 할게. 자, 수와 문자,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곱셈 기호를 생략할 거야. 그리고 여기 주의. 1이 곱해져 있거나 마이너스 1과 문자에 곱해서 1도 생략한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얘는 숫자지. 3 곱하기 x 1에. 그러면 이 곱셈 생략하고 선생님이 3x 이렇게 쓰기로 약속한다고. 그리고 숫자와 문자가 이렇게 있으면 누가 앞으로? 숫자가 앞으로 얘들아 항상. 그런데 1 곱하기 x 1에. 그러면 1x라고 안 쓰고 그냥 x라고 쓸 거야. 1은 생략하기로 해. 그냥 x가 있으면 아, 1을 곱한 거다. 그래서 그냥 x를 곱하기로 해. 마이너스 1 여기 봐봐. 문자 a에 마이너스 1을 곱했잖아. 그러면 곱셈 기호만 생략해서 마이너스 1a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아까 뭐 하자고 그랬어? 1은 생략한다고 그랬지. 마이너스 부호는 생략하면 안 되고 1만. 그래서 마이너스 a 이 말은 아, a에 마이너스 1이 곱해졌구나 하는 걸 알아먹어야 된다고. 자, 그 다음 문자 x 곱하기 y야. 마찬가지로 곱셈 생략하고 xy 이렇게 붙였었어. 그러면 이것이 아, x랑 y랑 곱하라는 얘기구나 하는 걸 알아내라고. 주의해. 여기서 근데 주의하고 써놔. 숫자와 숫자의 곱에서 곱셈 생략하면 돼, 안 돼? 안 돼. 무슨 말이냐면 초등학교 때 너희가 했던 거 3 곱하기 5는 15지. 그런데 이제 중학교 와서 곱셈 생략하는 거 배웠다고 생략해서 이렇게 붙여 써버려. <laughs> 말이 돼? 아니죠. 얘는 그대로 진짜 곱해서 15 이렇게 쓸 거야. 그러니까 곱셈을 생략할 수 있는 건 숫자나 문자의 곱, 문자와 문자끼리의 곱에서만 생략이 가능해. 숫자와 숫자끼리의 곱에서는 생략하지 말고 그냥 계산해버리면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 수를 먼저 쓰세요. 무슨 말이냐면 X 곱하기 5 이랬어. 그러면 곱셈 생략하고 XO 이렇게 쓰지 말고 선생님이 항상 문자 앞으로 수를 옮겨서 5x 이렇게 쓰자고 여기 제일 앞에서 설명했었죠. 자, 그 다음 3번 봐보자. 거듭제곱을 이용하세요. 여기 봐봐. A가 몇 번 곱해져 있어? 3번 곱해져 있고 2가 곱해져 있지. 그러면 이렇게 다 늘어쓰지 말고 이 A 3번 곱해진 애를 정리해서 A 세제곱하고 곱하기 2. 자, 곱하기는 생략하고 앞에다가 2를 이렇게 붙여서 2A 세제곱하고 써주면 돼. 이렇게 간단히 정리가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 네 번째는 나누기를 곱셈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건 별다른 게 아니고 초등학교 때 봐봐. X 나누기 3 그랬어. 근데 얘를 굳이 분수로 쓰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1분의 3이었다고 그랬지. 자, 나누기 뒤에 분수가 있으면 곱셈으로 바꿨던 거 기억나죠? 그거야. 자, 그러면 x는 그대로 쓰고 얘를 곱셈으로 바꿨어. 곱셈으로 바꾸면 뒤에 수를 뭘로 바꾸어 써라? 역수. 역수는 분모 분자를 뒤집어서 바꾸는 거지. 자, 이 상태에서 끝내면 안 되죠. 이 곱셈 생략하고 x 곱하기 3분의 1 또 이 상태로 써놔도 안 되죠. 숫자를 앞으로 바꾸어서 3분의 1x 혹은 3분의 x. 이 x는 분자로 올려 곱해서 써주면 돼. 3분의 x 똑같은 말이야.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자의 종류가 얘들아 여러 개가 곱해지겠지. 우선 곱셈만 생략하면 x, y, z, a, b거든. 근데 이대로 놓지 말고 수학에서는 알파벳 배열 순으로 바꾸어 쓰기로 약속을 했어. 그래서 옳게 쓴 건 A, B, X, Y, G 이렇게 써주는 게 옳은 표기법이야. 자, 기억해야 될 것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건 너희의 수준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거야. 자, 액트 1 먼저 한번 봅시다. 곱셈과 나눗셈 기호의 생략. 자, 곱셈 기호 생략 우리 방금 배웠던 거죠. 자, 수 곱하기 문자, 문자 곱하기 문자에서 곱셈 기호를 생략하고 다음과 같이 나타낼 거다. 수는 문자 앞에 a 곱하기 2 그러면 얘가 앞으로 가서 2a, 문자는 알파벳 순서로 yx가 아니라 뭘로? xy로 표기할 수 있어야 되고, 문자 앞에 1은 뭐 한다? 생략한다. 1 곱하기 a 그러면 1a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이렇게 쓰면 촌놈이야.
자, 그냥 A라고 써. A라고 써져 있으면 말하지 않아도 너희가 알아줘야 돼. 아, 얘는 1 곱하기 A구나 하고. 마이너스 1 곱하기 A에서 부호는 생략하면 안 돼. 마이너스 A, 1은 생략하고 이렇게 써줘야 돼. 자, 그 다음 주의. 자, 여기는 테두리로 눈에 띄게 해놓고 별표도 쳐놓고. 선생님이 숫자 중에서 생략할 건 1이나 마이너스 1에서 1만 생략하라고 했지 1로 쓰이는 모든 숫자를 생략해도 된다는 얘기는 안 했거든. 0.1 곱하기 A는 <laughs> 봐봐. 0.1 곱하기 A는 0.1A잖아. 이렇게 써놓고 아리까리 헷갈린다? 어? 1은 생략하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애들이 0.A 이렇게 <laughs> 고쳐서 쓴다? 이거 틀린 표기법이야. 0.1은 1과 엄연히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쓰지 않고 그대로 앞에 붙여서 0.1A 하고 써줘야 돼. 그 다음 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제곱꼴로 정리하세요. X 곱하기 x 이렇게 나와 있으면 xx 쓰지 말고 x제곱으로. A, A, B, A 그러면 A는 세제곱, B 한 번, 그래서 A 세제곱, B 이렇게 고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괄호와 어떤 수의 곱을 표시했어. 그러면 요거 생략하라고 그랬지, 곱셈. 그럴 때 숫자는 항상 괄호 앞으로 보내서 요렇게 해놓으세요. 자, 그 다음 나눗셈 기호 나누기 생략하는 방법. 방법 첫 번째, 분수꼴로 나타내는 거야. 나누기가 있으면 선생님이 나누기 뒤에 있는 걸 바로 분모로 보내고 나누기 앞에 있는 걸 분자로 보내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3분의 2 이렇게 고치면 나눗셈 기호 바로 생략이 됐고요. 또는 역수로 고치는 거. 지금 a 나누기 3이라는 건 a 나누기 1분의 3인 거잖아. 나누기를 그럼 곱하기로 바꾸면 쌤이 이 뒤에 수는 뭘로 바꿔라? 역수로 바꿔라. 자, 수를 앞으로 보내야 되겠지. 곱셈은 생략하고. 그러면 3분의 1a 이렇게 써도 되고, 곱해진 문자를 분자로 올려서 3분의 a 이렇게 써도 똑같은 말이야. 자, 그 다음 여기 주의 봐보자. 마이너스 부호는 분수 앞으로 빼서 쓰세요. 무슨 말이야? 정리해봤어. 얘를 분모로 보냈더니 마이너스 5분의 a죠.
전체 부호를 결정해야 돼. 밑에는 마이너스고 위에는 부호가 없는 게 플러스겠지, 얘들아. 마플 마이너스지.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 하나로 정리해 놓은 걸 분수 앞으로 잡아 빼서 마이너스 얘 잡아 빼고 수만 이제 5분의 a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 다음 1 또는 마이너스 1로 나누는 경우에 분모가 1이면 우리 안 썼죠. 자, x 나누기 1. 자, 1분의 x. 그런데 이렇게 쓰지 말고 그냥 x 이렇게 쓰라고. 얘도 마이너스 1분의 a인데 부호 결정하자. 마플. 그렇지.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고 1은 생략하고 a. 그래서 마이너스 a입니다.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거야. 자, 어디를 보냐면 선생님이 7번 문제 풀게. 7번 문제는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표시해 보세요. 그랬어. 곱셈 기호 생략하고 그러면 수가 앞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1t. 맞았어? 틀렸어? 틀렸죠? 왜? 1은 생략하라 그랬지. 그때 부호는 생략하면 안 돼. 그래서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t. 자, 그 다음 14번 보세요. 숫자 마이너스 3과 2 가로의 곱셈이야. 그러면 곱셈 생략 없앨 거야. 그러면 어떤 괄호에 어떤 수가 곱해지면 무슨 법칙 썼더라? 그치. 분배 법칙 썼죠. 분배 법칙 똑같이 적용해서 쓰는 거야. 마이너스 3과 a가 곱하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b를 곱해. 부호 마마 플러스 3b 요렇게 됐죠? 자, 그 옆에 페이지 봅시다. 그 옆에 페이지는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는 거야. 우리 나눗셈 기호 생략하려면 자, A 나누기 뒤에 분수 있네. 그러면 곱셈으로 바꾸고 역수로 바꿨죠. 역수는 분모 분자를 바꾸는 거지 부호는 그대로야. 그러면 얘는 1분의 6이 되겠죠. 1분의 6이라는 건 그냥 마이너스 6이라는 거니까 마이너스 6과 a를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6a입니다 하고 풀어내면 돼요. 자, 그 다음 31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 요거 한번 풀어볼까? 자, 요거.
답은 4번이야. 선생님은 풀지 않고도 바로 알지. 자, 나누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들아 먼저 얘네를 계산해. 이거 바로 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돼? 얘가 분모로 가고 a분의 4죠. 그러면 이거 나누기 b잖아. 그러면 봐라. a분의 4, 얘는 1분의 b였으니까 곱하기로 바꾸면 b분의 1로 바뀌겠지? 그러면 결국 계산이 a, b분의 얼마가 나와야 돼? 4가 나와야 돼. 그래서 얘는 답이 틀린 답이지. 자, 요거 이런 형태에 대해서 선생님이 할 말이 있어. 나누기 나누기 연달아 나오잖아. 그러면 뒤에 거 둘이 곱한 게 분모로 와. 그리고 제일 앞에 게 분자로 가. 방금 이렇게 역수로 바꾸어서 계산을 했기 때문이야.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한 문제 더해서 보여줄게. A 나누기 B 나누기 C면 답이 뭐가 되겠니? 선생님이 방금 알려준 규칙대로 하면 둘이 곱한 거 BC분의 앞에 거가 분자로. 답은 BC분의 A가 나올 거야. 왜 그런지 보자. 자, 얘네들 먼저 계산하면 분수로 바로 고치면 B분의 A죠. 얘는 1분의 C였을 거야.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로 C분의 1 이렇게 바뀌니까 BC분의 분자끼리 곱하면 A. 똑같이 나오지 얘들아. 그러니까 방금 이제 이런 문제 하나도 아, 이런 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면 시험 시간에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진짜 풀어도 되지만 방금 뭐라고 그랬어? 뒤에 거 둘이 곱한 것분의 그러면 2b분의 A가 답이 되겠네 하고 기억해 놓으세요. 자, 이번에 곱셈과 나눗셈 기호 생략하는 거 두 번째 시간이야. 자, 이렇게 섞여 있을 때 지금 2 곱하기 A 나누기 X, 우리가 혼합 계산할 때 곱셈과 나눗셈은 얘들아 같은 식구였죠. 순서대로 풀면 돼. 자, 먼저 나눗셈을 뭘로 바꾸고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놓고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풀면 돼. 자, 이런 식이 있어. 순서대로 먼저 풀어봐. 2 곱하기 A면 뭐야? 2A죠. 근데 나누기 X야. 그러면 곱하기로 바꾸고 X의 역수 X분의 1로 바꾸어서, 자, X분의 얘는 지금 1분의 2A인 거니까 곱할 때 분자로 곱해서 가는 거야. X분의 2A 이렇게 풀면 돼요. 그 다음 괄호가 있을 때는 괄호 안을 먼저 푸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봐봐. A 나누기 얘는 그대로 쓰고요. B 나누기 3 분수로 바로 고칠 수 있죠. 누구야? 얘가 분모로 가고 3분의 B가 되겠지? 자, 이제 풀어보자. 나누기 뒤에 분수가 나오면 나누기를 뭘로 바꾸고 곱하기로 바꾸고 얘를 뭘로 바꿔야 돼? 역수로 바꿨지.
A 곱하기 B분의 3. 얘는 지금 분모가 굳이 쓰라고 한다면 1이잖아. 자, 해놓고 분모끼리 곱해서 B분의 A3이야 3A야? 3A 이렇게 표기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얘네들이 마구 섞여 있을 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막 섞여 있어. 그랬을 때 더하기 빼기는 기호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어. 혼합계산 배울 때 똑같은 원리가 적용돼서 얘네들이 섞여 있으면 곱셈 나눗셈 먼저 하는 거야. 먼저 해볼 거야. 자, 나누기 있고 곱셈 있네. 이것들 먼저 해결한 다음에 더하기로 표시해야겠죠. 자, 얘부터 나누기 밑으로 마이너스 4, 얘 A 올리고 연결부호 플러스. 자, XO 곱셈 생략하고 숫자 앞으로 보내서 5x죠. 이 상태로 쓰면 아직 덜 끝난 거야. 부호가 여기 밑으로 내려가 있지. 얘는 지금 플러스인 거지. 그러면 이 분수의 전체 하나로 통일된 부호 마플 마이너스 4분의 a 플러스 5x 이렇게 분수 앞으로 부호를 잡아 빼서 정리해서 써줘야 끝난 거야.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 7번 문제 봅시다. 곱셈 나눗셈 생략해서 나타내세요. 그 문제거든. 그러면 요거 요거, 아, 순서대로 풀어야겠다. 가운데가 더하기가 아니었어. 그치? 자, 얘 먼저 분수로 고치면 누군데? B분의 A죠. 곱하기 X야. 곱하기 X라는 건 1분의 X인 거죠. 자, 나누기는 곱셈으로 바꾸면 얘의 역수. 얘는 지금 1분의 y니까 역수로 바꾸면 y분의 1이죠. 자, 이렇게 해놓고 분모끼리 곱하고 1은 생략하니까 없애고 by. 그 다음 1은 제일 앞으로 갈 건데 생략해서 안 쓰기로 했잖아. ax. 자, 얘네들 쓸 때도 알파벳 빠른 애들이 앞으로 오도록, A가 X 앞으로 가도록, B가 Y 앞으로 가도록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자, 그 다음 14번 봅시다. 요거 B 곱하기 4 그러면 뭐라고 써? 4B. 자, 나누기 나누기 요거야. 가로 먼저 계산하면 가로가 계산되면 뭐가 되니? A 곱하기 A니까 A제곱. 그럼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네. 근데 나누기도 생략해야 되잖아. 나누기 생략하려면 분수로 고쳤죠? 나누기 뒤에 있는 게 분모, 나누기 앞에 있는 게 분자. 그래서 답은 a제곱분의 4b 이렇게 풀어내면 되겠지. 자, 그 옆에 페이지 24번 봅시다.
얘 나누기 곱하기 있으니까 여기가 한 덩어리고 나누기 있으니까 또 여기가 한 덩어리야. 가운데 연결부호 C. 그러니까 이거 간단히 하고 이거 간단히 하고 그 다음 이렇게 3번 계산해야 되는 거네. 자, 여기 먼저 분수로 고치면 얼마예요? X분의 y죠. 거기에 얘한테 2를 곱할 거거든. 2를 곱했다는 건 1분의 2를 곱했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부분만 지금 계산하면 얼마 나와? 분모는 분모끼리 x분의 y인데 숫자가 앞으로 가게 해서 2y. 자, 여기도 따로 계산해보자. C 나누기 뒤에 분수 있죠? 그럼 우리 어떻게? 뭘로 바꾸고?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로 바꾸니까 1분의 6인 거야. 그러면 C6이야 6C야? 6C. 가운데 연결부호 누구? 마이너스. 자, 요게 답이에요. 더 이상 생략할 게 없잖아. 그치? 자, 그 다음 31번 봅시다. 다음 중 기호 곱셈 나눗셈을 생략해서 나타냈을 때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그랬어. 1번부터 한번 풀어볼까? 자, 여기 먼저 계산해봐. 이 x라는 건 1분의 x인 거잖아, 얘들아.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그러면 y분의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x란 말이야. 뒤에 나누기 z야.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z는 역수로 바뀌니까 z분의 1 이러면 답이 분모끼리 곱해서 yz x1 1x인데 1x 이렇게 쓰면 촌놈이라고 그랬지. 1은 빼고 x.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나누기 이렇게 연거푸 나오면 선생님 계산할 필요 없다고 그랬죠. 뒤에 거 둘이 곱해. 그것이 분모다. yz분의 제일 앞에 것이 분자다. x. 우선 둘이는 똑같네. 그쵸? 그리고 이거 먼저 해보자. 5번. 지금 x 나누기 괄호 먼저 계산하면 누구야? 생략하니까 yz. 자, 나누기죠. 나누기면 얘가 분모, 얘가 분자지. yz분의 x. 지금 요것들 세 개는 어때? 똑같죠? 답은 둘 중에 하나가 나오겠지? 내가 답의 범위를 이렇게 좁혀줬으니까 답은 너희가 구하도록 해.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 앞에 개념부터 다시 읽고 이 앞에 나온 개념들은 너희가 알아야 할 규칙인 거잖아. 규칙들 머릿속에 잘 집어넣고 오늘 설명한 17쪽까지 풀어서 확인 받도록 할게. 모르는 건 쌤 다시 설명할게요. 잘 풀어서 얼른 확인 받자.